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2024년도에 들어와서 금년이죠. 용이해라고 하는 갑진년 새해부터 엄청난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의 개발 계획과 도로 정비 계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에 여기에 그 동탄 부발선과 그리고 318호선이 여기 소부장과 SK 하이닉스 4개의 공장을 가로지르는 그러한 빨간 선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하얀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평택 부발선 철도, 그리고 여기에 역사가 이제 생길 예정이라는 그러한 도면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국도 양지 인터체인지에서 나오는 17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바로 원삼 IC 또는 남용인 IC라고 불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빠져나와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로 들어가는 도로가 되겠고, 여기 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도로는 원삼 면사무소 앞으로 통과되는 이 도로가 현재 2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4차선으로 정비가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여기서는 사암 저수지 또는 용담 저수지 바로 밑으로 84번 도로가 지나가는 도로인데, 오늘 이 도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원삼 SK 하이닉스 북문 쪽에서 17번 도로, 그러니까 여기가 독성리에서 가재월리로 연결되는 이 도로도 4차선으로 공사가 지금 착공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원삼지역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원삼 일반산업단지, 이쪽을 말씀드리는 거죠. 죽능리 일반산업단지, 그리고 이러한 개발 계획이 잡혀져 있는데, 용인시는 원삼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처인구 일대 5개 주요도로 확장, 포장 및 개설 공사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인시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진입도로인 국도 17호선 보개 원삼로 중에서 처인구 원삼면 가재월리에서 독성리 간 1.8km 구간을 왕복 2차선에서 폭 20에서 35m의 왕복 4차선으로 확장한다는 겁니다. 뭐냐면은 여기 3번이라고 써있는 바로 여기 파랑색 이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 국도 17호선과 연결되는 이러한 공사가 2023년도 말에 착공이 시작해서 아마 금년도 말에 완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국지도 57호선하고 연결되는 것도 있고요. 지방도 318호선이 이렇게 또 확장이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까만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원삼 IC라고 불리는 남용인 IC 계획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에는 총 269억 원이 투입되면서 현재 공사 발주를 준비 중에 있는데, 용인시는 특히 이번 공사를 SK하이닉스의 첫 번째 반도체 제조공장 착공 예정 시기인 2025년 중에 마무리해서 반도체 클러스터의 원활한 조성을 지원한다는 방침이 되겠습니다. 또 철도는 동탄 부발선과 평택 부발선 철도 계획이 있어서 더블 역세권 이슈가 있는 것이 바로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318번 도로 확장공사, 57번 확장공사, 84번 바로 이 도로, 여기 이 도로가 되겠습니다. 사암저수지 밑으로 가는 84번 그 신설계획, 보개 원삼로 4차선 확장계획. 자, 이 도로가 되겠죠. 여기는 4차선 확정 계획입니다. 최종적으로는 6차선이 계획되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와 반도체 고속도로, 그리고 여기 318번 도로가 동탄에서 연결되는 도로, 평택 부발선 철도가 이렇게 지금 계획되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각종 농어촌도로 정비 계획이 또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여기 지금 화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지금 농어촌 도로 정비 계획이 지금 추진 중에 있으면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에 과연 이쪽 부근에 배후 도시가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지, 자, 그리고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완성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그 토지 이용 계획 도면이 되겠습니다.
용인반도체 클러스터는 126만 평 규모로, 여기 126만 평 규모로 현재 토목공사 중에 있습니다. 높았던 산들이 많이 낮아져서 거의 평지화되어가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공사 현황을 보시면 2023년 12월, 그러니까 한 달 전이죠. 도로가 바뀌어서 우회도로를 이용하고 있다는 내용과, 자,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의 조감도가 환하게 이렇게 지금 비춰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인경제의 대동맥이 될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제2경부고속도로 남용인 IC가 들어설 문촌리, 학일리 지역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으니까 용인 토지투자, 또 원삼 SK 하이닉스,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5477-2808로 문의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문촌리 학일리 개발 계획에서 국도 38호선이 여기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로 들어간다는 것과 여기에 원삼 일반 산업단지와 추가로 26만 평방미터가 개발이 되는 여기에 그 원삼 산업단지가 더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바로 남용인 IC라고 불리는 원삼 IC가 되겠습니다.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는 2024년이 바로 금년입니다. 금년 말 개통을 목표로 열심히 공사하고 있으면서 남용인 IC를 통해서 국도 여기 318호선을 통해서 SK 반도체로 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도 318호선은 현재 2차선 도로지만 곧 4차선 도로로 확장하게 되어 있으며 용인 일반산업단지를 지난서부터는 8에서 10차선까지 확장되고 소부장단지 앞에서는 지하차도로 연결될 예정입니다. 126만 평이 개발되는 122조가 투자되는 원삼 SK 하이닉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문을 향하는 도로도 새롭게 신설될 예정이고 이 도로 사이에 낀 토지들은 그 몸값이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독성리에 속하는 땅으로서 도로에 붙은 토지부터 시작해서 점차 그 안쪽까지 개발 압력이 상당히 거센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확장될 318번 도로 주변도, 자, 여기 318번 도로 주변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용인 IC를 통한 유동인구가 엄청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학일리 문촌리 주변 녹색 점선과 실선은 농어촌 도로 정비계획이 잡혀져 있는 도로이면서 문촌선과 학일선은 완료가 되어서 2차선 도로로 되어 있고, 고척골선은 우선순위가 밀려 내년부터 설계가 들어가고 2027년까지 공사가 예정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항상 도로가 생명입니다. 늘어난 도로만큼 인근 토지의 몸값이 오른다고 보시는 게 맞는데, 대로변도 좋지만은 정확한 정보로 미리 확장될 도로를 알고 있다고 한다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연구소에서는 항상 이런 도로와 신설된 도로와 새로 되는 개발지 계획을 집중 분석하고 있는 연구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국도 57호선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전에 태영골프장이라고 했고, 지금 여기 골프장이 되어 있죠. 이 골프장 여기 김미화 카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 목신리 개발도 앞으로 한참 개발 계획이 되어 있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 이 사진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남쪽에 위치한 목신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2023년대 변경될 성장관리계획구역에 일부 추가된 곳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를 얻고 싶다고 한다면 저희 연구소에 한번 방문해 주시길 바라고, 어느 지역의 도로가 확장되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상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목신리 지역은 큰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하다가 이번에 반도체 고속도로 바로 그 양감, 화성 양감에서 출발해서 바로 죽능리 목신리 쪽으로 그 민자안이 적격성 심사를 하게 됨으로써 예상했던 것보다 좀 더 아래로 내려가서 목신리 끝부분을 지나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동 원삼 백암을 거쳐서 안성 일죽 IC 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원삼 IC가 생기면 목신리를 지나 반도체 클러스터로 올라가야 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이 근처도 유동인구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국도 57호선. 자, 여기는 원삼 SK 하이닉스 남쪽이 되겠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우선순위에서 많이 밀렸지만 2025년도부터 목신리 지역 농어촌 정비사업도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용인시에서 도로 확충으로 많은 예산을 편성하였다고는 하나, 용인 시내에서 이동 남사 원삼 SK 반도체 클러스터로 이어지는 윗부분부터 공사를 시작할 것이므로 이 지역 투자 시에서는 좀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기 때문에 아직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 부동산 가격은 저렴한 편이라는 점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2024년도 1월 8일에 여러분들에게 용인 원삼 SK 반도체 클러스터 주변 개발 계획과 도로 정비 계획에 대해서 나름대로 아는 관련된 그러한 뉴스와 자료와 정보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2024년도 갑진년 청룡의 해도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원삼 SK와 용인 반도체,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새로운 그러한 개발 계획과 도로 또는 농어촌 정비 계획 같은 내용을 신속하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